내가 다른 어떤 힘든 일이나 외압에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가는 삶, 승리자의 삶.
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사는 것?
예수님이 이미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을 이루는 것을 볼 때 그게 승리하는 삶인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또 꿈을 가지고 하나님이 뜻하신 그 목적과 삶에 따라서 살아가는 게 정말 최종적인 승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.